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학급 관리 기능 중 에이아이 교과 평어 메뉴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기능은 에이아이가 학생의 학습 현황과 맞춤 학습, 평가 결과를 분석하여 학생에게 맞는 평어를 자동으로 생성해주는 기능입니다. 생성한 평어는 따로 수정할 수도 있고 엑셀 프로그램으로 다운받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행평가 결과를 바탕으로 학생의 교과 발달 학습 상황에 대한 평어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평어를 생성하고 싶은 활동을 고르고 학생별 평가 등급을 입력합니다. 그 다음 생성하기 버튼을 누르면 에이아이 교과 평어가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생성된 평어 내용은 학생별로 에이아이 재생성 버튼을 활용하여 다른 내용을 추천받을 수 있고 수정하기 버튼을 활용하여 교사의 평가 내용을 반영할 수도 있습니다. 작업한 내용을 엑셀로 다운받아 활용하면 편리합니다. 단원별 피드백 관리 메뉴에서는 학생의 학습 결과를 바탕으로 교사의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학습 단원을 선택하면 학생별 정답률과 성취도가 조회되고 그에 따른 피드백 문장이 생성됩니다. 학생 개인별로 피드백을 생성할 수도 있고 피드백 일괄 생성 버튼을 눌러 전체 학생에 대한 피드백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작성한 피드백은 보내기 버튼으로 학생에게 보내집니다. 학생들은 학습 리포트에서 선생님이 보낸 피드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